안녕하세요. 건강을 주제로 다양한 정보와 팁을 제공하는 채널 백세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채널에서는 올바른 생활습관, 영양, 운동, 건강한 심리 등 건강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뮤지컬 음악감독 및 연출이자 배우로 유명한 박칼린은 모 프로그램에서 자신은 신장병을 앓고 있고 신장병은 평생 관리를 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신장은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신장은 콩팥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아래쪽 배의 등 쪽에 쌍으로 위치하며 노폐물을 배설하고 산염기 및 전해질 대사 등 체내 항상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양쪽 콩팥의 총 무게는 전체 체중의 약 영 점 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지만 콩팥의 기능이 심하게 저하되거나 소실되면 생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생명의 유지에 매우 중요한 생리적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총 심박출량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콩팥으로 흘러 들어가는데요. 콩팥의 기능을 담당하는 단위 구조로서 네프론이 있으며 이는 소변을 생산하는 데 있어 기본 단위가 됩니다. 정상인에서 하루에 콩팥에서 여과되는 혈액량은 무려 백팔십 리터에 이르지만 대부분은 재흡수되고 실제로 배설되는 소변량은 일, 이 리터에 불과합니다. 이는 인체에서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들은 재흡수가 되고 더 배설이 필요한 물질은 분비가 되어 최종적으로 소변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콩팥의 기능에는 첫째, 대사산물 및 노폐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배설 기능, 둘째로 체내 수분량과 전해질, 산성도 등을 좁은 범위 안에서 일정하게 유지하는 생체 항상성 유지 기능, 셋째로 혈압 유지, 빈혈 교정 및 칼슘과 인대사에 중요한 여러 가지 호르몬을 생산하고 활성화시키는 내분비 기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에 좋지 않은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금입니다. 소금은 맛을 내는 데 필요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이 올라가게 되면 신장의 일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혈액이 더 강한 압력으로 신장의 작은 모세혈관 꽈리를 압박하니 신장의 필터 기능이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고소금 식품을 섭취할 때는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붉은 고기입니다. 붉은 고기는 맛도 좋고 영양소도 풍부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고단백 식이로 인해 신장에 부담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과도한 붉은 고기 섭취는 피해야 하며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과잉 칼륨이 있는 음식입니다. 과잉 칼륨 섭취는 신장 건강에 매우 위험합니다. 칼륨은 신장을 통해 배설되기 때문에 과다한 칼륨 섭취는 신장 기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과잉 칼륨이 많이 포함된 음식으로는 바나나, 아보카도, 녹색 잎채소 등이 있습니다. 이는 칼륨이 과다하게 섭취되면 신장에서 배출되지 못하고 체내에 쌓이게 되어 혈액 내의 칼륨 농도를 높여서 신장 기능을 악화시키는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설탕입니다. 설탕은 맛이 좋지만 과도한 섭취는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설탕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상승시키는데 과도한 섭취는 당뇨병 발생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은 비만을 유발할 수 있어 비만으로 인한 신장 건강 악화 위험도 증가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음료수입니다. 음료수는 맛있고 상쾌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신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음료수 섭취는 체내 수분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분 불균형이 심하게 일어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신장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음료수에는 많은 양의 인공당이나 카페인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인공당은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산을 생성하므로 혈액 내의 pH 값이 증가하여 신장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디하이드로카테콜아민에산이라는 화학물질을 생성하여 신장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체내 수분 불균형을 방지하고 카페인이나 인공당이 없어 건강에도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신장 건강을 점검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